집을 짓는 일은 만만치 않습니다. 2020년 2월 현재 저는 설계를 어느 정도 마무리했고요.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만을 위한 집 한 채를 짓는다는 것은 매우 두근대는 일이에요. 하지만 굉장히 부담스러운 내용이기도 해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건축 경험이 제로인 일반인이 집을 지을 때 참고했던 다양한 자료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집을 지을 때 가장 많이 참고했던 자료 첫 번째는 잡지입니다. 저는 전원 속의 내 집이라는 잡지를 구독을 했고요. 상당히 이 책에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어요. 책의 제목만 보면 전원주택을 짓는 데만 필요한 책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집을 짓는 데 필요한 정보를 총망라해서 편집해 놓은 월간 구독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1년 12회 정기구독 시에 현재 할인 적용 2020년 2월 기준 98,000원에 결제가 가능합니다. 전원 속의 내 집에서 다루는 내용은 첫 번째 하우스예요. 홈페이지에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고요. 최근 지어진 아주 인상적이거나 또는 재미있거나 독특하거나 고유의 특징을 지닌 다양한 주택을 다룹니다. 저는 저희 집의 외부 컨셉을 정할 때 너무도 막막했어요. 즉 외관의 모양이죠. 나의 취향을 선별을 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집의 형태는 취향을 선별해서 스크랩을 하다 보니 아주 비슷한 모양으로 한 점으로 모아졌고요. 그 내용을 설계사님과 함께 협의를 했습니다. 둘째, 아주 용이한 부분은 living and deco 부분이에요. 내부 인테리어에 필요한 다양한 자재, 자재라 하면 싱크대, 거울, 수전, 욕조 뿐만 아니라 드라이 플라워 등 열거하기 어려울 정도의 집과 관련한 다양한 컨셉과 소품을 제안합니다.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정말 자세하게 재미있게 편집이 되어 있고요. 이 내용은 책에 모두 녹아 있습니다. 세 번째, culture입니다. 건축, 이 집은 문화적인 부분과 떨어져 생각할 수가 없어요. 집과 관련된 아주 트렌디한 동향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나는 2020년에 집을 짓는데 1990년에 유행했던 집의 모양 또는 에너지의 효율 등을 추구한다면 그거는 정말 금전적으로나 여러 심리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매우 손해일 거예요. 넷째는 리포트입니다. 이곳에서 다루는 것은 정말 포괄적이에요. 한번 보시죠. 네, 주택 마련을 위한 대출 상담부터 집과 관련한 소송, 그 다음 우리 집에도 사우나를 한번 설치해 볼까? 대나무나 자작나무는 얼마나 빨리 자라나요? 야생동물 대처법, 그리고 측량에 대한 부분, 너무 포괄적이라서 제가 건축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리지만, 집 짓다가 늙거나 그런 말은 건축주로서 신경 쓰지 말아야 할 부분, 신경 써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을 신경을 쓰려고 하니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저는 과감하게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은 포기를 하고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었고 현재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두 번째, 제가 이용하는 집을 지을 때 참고를 많이 했던 홈페이지는 오늘의 집이라는 홈페이지인데, 여기서는 원룸, 빌라, 아파트 등의 셀프 인테리어 또는 업체 인테리어 플러스 쇼핑까지 가능한 건축 관련 쇼윈도우, 이제 쇼핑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웹상으로도 상당히 보기 편하고 구성력도 좋습니다. 그리고 앱으로 언제 어디서나 아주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특히 요즘 혼족, 딩크족, 자취족들에게 꽤 괜찮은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가장 좋았던 부분은 홈페이지를 보시면 이런 부분, 구매에 대한 부분을 아주 자세히 알려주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사실 사진으로만 봤을 때 예쁘다라는 느낌은 가져갈 수 있는데, 이 예쁘다라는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오늘의 집에서는 모든 게 조회가 되죠. 그리고 쇼핑몰까지 연결이 되죠. 집에 앉아서 이케아, 그러니까 쇼룸에 있는 물건의 가격을 확인할 수 있는, 또 이케아를 집 안에 스마트폰 하나로 볼 수 있다 라는 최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집을 지을 때 참고했던 자료 에이플랫폼이라는 홈페이지고요. 이곳은 건축에 대한 전국 건축사들의 네트워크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희 설계사님의 작품도 이곳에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만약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께서 설계사나 시공업체를 선택해야 한다면 직접 찾아가는 게 솔직히 부담이 되잖아요. 찾아가서 당신들이 했던 작업이 무엇입니까? 어떤 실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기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물론 홈페이지에 자신들의 포트폴리오를 쭉 보여주는 업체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업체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 저는 이런 에이플랫폼이라는 홈페이지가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뜻이 있는, 열망이 있는 자신의 작품, 자신의 건축물을 보여주고자 하는 다양한 건축가 집단이 뿜어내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저는 이런 건축가 포트폴리오에서 다양한 형태의 건축물과 내부 구조를 검색했고 잘 참고했습니다. 이런 에이플랫폼은 일반적으로 집을 지으시는 분 외에도 건축에 관심이 많거나 건축 학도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두면 상당히 유용한 홈페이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 집을 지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게 전원주택이 됐건 상가주택이 됐건 다세대주택이 됐건 이 영상을 통해서 괜찮은 좀 자료의 창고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유익한 내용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